최근 우리나라는 일자리 문제, 저출산, 초고령화 시대, 빈부격차 등 다양한 사회적 문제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보건복지부 예산을 증대함과 동시에 아동수당 도입과 노인기초연금, 장애인연금 확대와 같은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저출산 및 고령화 시대에 맞게 치매 국가 책임제와 노인 일자리 확대, 지연사회 통합 돌봄 체계 구축 등과 같은 사회복지 인력의 실무 역량에 의존하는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 덕분에 최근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난 추세이고 전망도 더욱 밝아지고 있는데요. 사회공헌 및 복지전담 인력 증대로 사회복지 서비스업의 인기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회의 전망이 좋은 직업이기도 하지만 정년이 없는 직업인데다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꽤 다양하여서 많은 분들이 희망하시는 것 같은데요. 사회복지사 2급은 일정 온라인 과목을 이수하면 별도의 시험 없이 진행하실 수 있지만 사회복지사 1급의 경우 별도의 조건을 갖춰주셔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회복지사의 의미는 청소년, 여성, 노인, 아동, 장애인, 가족과 같이 보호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각 개인의 문제에 대한 진단과 평가를 통해서 스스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사회복지사의 역할은 주로 재정적인 보조, 법률적인 조언과 같이 의뢰인이 필요한 다양한 복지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시행, 평가하며 공공복지 서비스의 전달을 위한 대상자들을 선정하여 생활을 지도하는 업무를 하는 직업입니다. 이러한 사회복지사로 근무하려면 한국사회복지사협회에서 발급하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여야만 하는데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1급과 2급으로 나뉘며 2급은 자격요건을 충족하면 취득이 가능하지만 1급은 사회복지사 1급 시험에 응시하여 합격해야 취득이 가능한 점에서 사회복지사 자격증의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자격증 시험과는 다르게 사회복지사 1급은 취득하고 싶다고 바로 응시를 할 수는 없습니다. 시험을 응시하고 응시 자격 서류 제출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응시 자격을 꼭 확인하고 시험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의 응시 자격은 이와 같은데요. 고등교육법에 따른 대학원에서 사회복지학 또는 사회사업학을 전공 후 석사학위 혹은 박사학위를 취득한 자, 고등교육법에 따른 대학에서 보건복지부령이 정하는 사회복지학 전공 교과목과 사회복지 관련 교과목을 이수하고 학사학위를 취득한 자, 법령에서 고등교육법에 따른 대학을 졸업한 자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하는 자로서 보건복지부령이 정하는 사회복지학 전공 교과목과 사회복지 관련 교과목을 이수한 자, 외국 대학이나 대학원에서 사회복지학 또는 사회사업학을 전공 후 학사학위 이상을 취득한 자로 위의 자격과 동등하다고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하는 자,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한 자 중에서 자격증을 취득한 날로부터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일까지의 기간 동안 1년 이상의 사회복지사업 실무 경험이 있는 자, 사회복지사 1급 시험 응시 자격은 이렇게 경우에 따라 다양하니 응시 자격이 충족되는지 먼저 점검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학사학위 취득은 어떤 전공이든 무관하기 때문에 학사학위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별도로 취득 과정을 거치지 않으셔도 되고, 다른 전공의 전문대 졸업 후 사회복지사 2급을 진행하셨던 분들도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시면 전적대 학점을 포함할 수 있다 보니까 학사학위를 취득하시는 기간을 상당히 단축하여 사회복지사 1급 시험도 응시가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로 학사학위 취득을 위해서는 전공 60학점, 교양 30학점을 포함하여 총 140학점을 취득해야만 합니다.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은 1년에 단 한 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회복지사 1급 시험 응시 자격을 빠르게 갖춰놓는 것 또한 중요한 것이죠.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 시험 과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사회복지 기초 50문항, 사회복지 실천 75문항, 사회복지 정책과 제도 75문항으로 나뉘는데요. 이 세 가지 과목은 다시 총 8과목으로 나뉩니다. 사회복지 기초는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사회복지조사론, 사회복지 실천은 사회복지 실천론, 사회복지 실천기술론, 지역사회복지론, 사회복지 정책과 제도는 사회복지 정책론, 사회복지 행정론, 사회복지 법제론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며 각 과목당 25문항으로 문항당 1점씩 총 200문항입니다. 총점인 200점의 60% 이상을 득점해야 하고 각 과목당 40% 이상 득점해야 합니다. 즉 총점 120점 이상을 맞아야 하며 한 과목 25문항 중 10문항 이상을 맞아야 합니다. 자신 없는 과목은 10문항 이상 맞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자신 있거나 쉬운 과목에서 점수를 높이는 전략을 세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시험 준비는 개인의 학습 스타일이나 환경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정답은 없지만 최대 1년, 최소 일주일 만에 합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꼼꼼하고 여유로운 공부를 원하는 수험생분들이라면 1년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벼락치기 스타일이 잘 맞는다면 3에서 6개월 전부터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회복지사 1급 합격 예정자에 대해서는 한국사회복지사협회에서 응시자격 서류 심사를 실시하여 심사 결과 부적격 사유에 해당되거나 응시자격 서류를 정해진 기간 내에 제출하지 않은 경우 합격 예정이 취소됩니다. 또한 최종 합격자 발표 후라도 제출된 서류 등의 기재사항이 사실과 다르거나 신원조회를 실시하는 등의 과정에서 응시자격 부적격 사유가 발견될 때에는 합격이 취소됩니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소지자, 사회복지사 경력 1년 또는 4년제 학위. 이 조건은 경력 1년 또는 4년제 학위를 선택적으로 조건만 갖추시면 되는 건데요. 사회복지사 2급 취득 후 전문대졸이신 분들은 위 조건 중 경력을 1년 쌓거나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4년제 학위를 취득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회복지사 2급 소지와 함께 전적대 학점을 포함하여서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고 이수하셨던 익숙한 온라인 강의로 사회복지사 1급 시험 조건을 갖추는데 조금 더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만약 응시 자격을 갖추려고 하는데 내 상황에서 어떻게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는지 모르시거나 플랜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저와 같은 정식 인가받은 플래너와 상담을 하여 정확한 과정으로 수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래에 있는 상담 링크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교티비 고래멘토였습니다.